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예술여행기획자 강정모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고의 박물관, 루브르 박물관을 산책해보고자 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루트로 루브르 박물관을 산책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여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제는 바로 모나리자 이후의 작품들입니다. 루브르 박물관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여행지 중 한 곳인데요. 루브르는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 연평균 1,000만 명에 가까운 숫자가 다녀간 명실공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방문객이 찾는 박물관이죠. 그만큼 훌륭한 박물관이라는 이야기인데 사실 그래서 제대로 작품들을 관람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늘 아쉬움이 남는 장소이기도 하죠. 그 유명한 다빈치의 모나리자가 특히 그런데 모나리자 앞은 보호선이 설치되어 멀리서 관람해야 하는 데다가 관람객들도 정말 많아서 너무 많아 인파에 밀려 작품 감상은 사실 애당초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모나리자는 그저 빙긋이 웃는 모나리자의 미소만 가슴에 살짝 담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안타까운 사실은 많은 여행자들이 루브르까지 가서 모나리자에서 실질적 루브르 탐방을 멈춘다는 것입니다. 그 대단한 작품에 눈도장을 딱 찍음으로써 나는 다 봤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보통 여행자들의 일반적인 관람 순서는 밀로의 비너스와 사모트라케의 니케, 모나리자, 나폴레옹의 대관식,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 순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루브르 자체가 너무 넓고 작품 수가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전략적인 동선도 중요하긴 하죠. 하지만 인류 문화의 보고인 루브르까지 왔는데 제대로 작품 관람을 할 기회도 없이 그냥 숙제하듯 끝내버리는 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전 늘 모나리자 근처에 있는 작품들을 보면서 참 딱한 슬픈 그림들이다 라는 생각을 하곤 했었는데요. 그 작품들도 사실 당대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만큼 인정받던 화가들의 작품들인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이 눈길조차 제대로 주지 않으니까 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테마를 모나리자 그 이후로 잡은 것이죠. 먼저 모나리자가 전시되어 있는 드농관에는 이탈리아 화가들의 작품들이 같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특히 조르조네, 티치아노, 틴토레토, 베로네체, 로토와 같은 베네치아 화파들의 컬렉션들이 눈길을 끌고 있죠. 하지만 이미 모나리자 관람에 지친 관람객들은 어떻게든 빨리 이 공간을 벗어나려고 하니 안타깝게도 베네치아 화파 화가들의 작품들은 늘 주목을 받고 있질 못합니다. 사실 모나리자 바로 뒤에는 16세기 회화의 군주라 불리웠었던 티치아노의 작품들이 걸려있죠.
특히 모나리자를 마주보고 있는 베로네세의 가나의 혼인잔치의 경우는 루브르 박물관에서 가장 큰 작품임에도 모나리자에 비해 전혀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안쓰러운 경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작품은 예수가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순간을 그렸는데 여기서 우리는 예수의 기적보다 베네치아 귀족들의 화려한 연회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악기를 연주하는 악사들의 모습이죠. 이들이 바로 베네치아를 대표하는 티치아노, 틴토레토, 바사노, 베로네제 등 자신을 포함한 당대 최고의 화가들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금만 발품을 팔아 루브르에서 놓치기 아까운 또 다른 작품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가는 길에는 모나리자에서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 시대적 아이콘이었었던 까라바조, 그리고 서양 미술사에서 가장 위대한 화가로 평가받는 렘브란트의 작품 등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루브르 박물관이 가장 아낀다는 조르주 들라투르의 작품들도 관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아마도 내부 공간에 사람들이 훨씬 적어서 굉장히 쾌적하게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미술관은 작품도 중요하지만 그 공간이 주는 분위기도 무시할 수 없죠. 특히 작품 감상은 작품과 우리 자신과의 내밀한 대화이기도 한데 우리에겐 작품과 조용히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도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꼭 감상을 추천하고 싶은 작품들은 촛불의 화가 혹은 빛과 어둠의 화가라 불리우는 조르주 들라투르의 작품들입니다. 조르주 들라투르는 17세기 프랑스 바로크를 대표하는 화가로 그의 작품은 슐리관 2층에 보통 걸려있죠. 먼저 조르주 들라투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조르주 들라투르는 1593년 프랑스의 빅슈르세유에서 태어났고요. 전성기 때는 루이 14세의 총애를 받던 궁정 화가였습니다. 그리고 깊은 신앙심을 바탕으로 묵상의 경건함을 주는 종교화에 능했었고, 재밌게도 그와 완전히 반대되는 가식과 허세, 그리고 거짓과 같은 인간의 비도덕한 행태를 풍조하는 풍속화에도 능했었던 화가입니다. 먼저 조르주 들라투르의 풍속화인 다이아몬드 에이스를 가진 사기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도박장 테이블을 배경으로 두 명의 남자와 두 명의 여인이 앉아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오른쪽 남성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명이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 표정이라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면 왼쪽 남성은 등 뒤에 카드를 숨기고 있고 오른쪽 남성의 동태를 살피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여주인과 그녀에게 칵테일을 건네는 여종이 서로 눈빛을 교환하고 있죠.
아마 여종은 다른 사람들에게 칵테일을 건네며 폐를 훔쳐본 것 같고 그것을 여주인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쓰러운 것은 맨 오른쪽 가장자리에 부유해 보이는 남성이죠. 남성은 세상 순진해 보이는 얼굴로 자신의 폐만 바라보고 있는데 조만간에 입은 옷은 물론이고 정신까지 탈탈 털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렇게 무서운데. 그래서 작품을 보고 있으면 세상 무서운 줄 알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라는 부모님들의 잔소리가 문득 떠오릅니다. 이제 마지막 작품으로 조르주 들라투르의 목수 성 요셉 앞에 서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제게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작품이기도 한데요. 그림의 배경은 어두운 목공 작업실이고 그림에는 예수와 예수의 양 아버지인 요셉이 등장합니다. 목수인 요셉은 허리를 굽혀서 나무 들보의 구멍을 뚫고 있는 모습이고 어린 예수는 촛불을 들고 작업을 돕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 그림은 결국 예수는 누군가가 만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는 인간으로서의 마지막 날 어느 목수가 만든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됩니다. 그림은 정말 리얼하게 다가옵니다. 노동하는 요셉의 얼굴은 주름지고 땀이 맺혀져 있는 모습도 상당히 리얼하고 또 요셉의 눈에 보이는 눈물도 관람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어린 예수는 촛불을 손에 쥐고 그저 평온한 얼굴로 아버지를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마치 아버지에게 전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자세히 보면 촛불이 꺼지지 않게 세운 어린 예수의 작은 손에는 손톱대가 새카맣게 끼어 있는데요. 조르주 들라투르는 이런 리얼한 표현을 통해 아이는 메시아이기도 하지만 어린아이기도 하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죠. 이 작품은 풍부한 색감과 섬세하게 표현된 사물, 그리고 주인공들의 시선과 구성까지 어느 부분 하나 부족함 없는 걸작 중에 걸작입니다. 가만히 그림을 바라보고 있자면 촛불이 타는 냄새가 톱밥 냄새와 섞여 날 것만 같죠? 그리고 이 생생한 생명감은 촛불의 광원을 통해 관람자에게 고스란히 전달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조르주 들라투르가 그린 촛불은 어린 아이 예수와 요셉의 정을 드러내기도 하고 또 메시아 예수와 인간 요셉의 극명한 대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저는 처음 이 작품을 접했을 때가 생각나는데요. 당시 저는 20대였고 제게 20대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던 시기였었죠. 사실 20대는 그렇게 다양한 실패를 하면서 자신의 길을 찾아다니는 시기이긴 하지만 그때 가진 것도 없었고 이끌어주는 사람도 없어 참 막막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혼자 유럽 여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전 루브르 박물관에서 이 작품을 만나고 한동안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몰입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엔 그저 촛불과 촛불에 비친 예수의 얼굴만 바라보다가 시간이 좀 지나자 그 작은 손톱에 때가 끼어 있는 것과 목수 요셉의 눈이 충혈되어 있는 것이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맑은 얼굴에서 일찍 철든 어린 아이를 보는 것 같은 먹먹함도 느꼈었죠. 그때 마음속에 온갖 부정적인 상념들이 고요히 가라앉는 듯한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 인생은 예술 작품으로 가득 채워졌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 작품을 통해 예술 작품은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것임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여행을 기획하는 기획자로 여러분들도 제 이야기를 통해 언젠가 루브르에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작품들 앞에 오래도록 서서 작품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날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땐 그 작품은 루브르에서 가장 슬픈 작품들이 아니라 가장 행복한 작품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